자, <laughs> 이제 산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오늘 좀 춥고요. 춥고도 아니죠. 딱 그렇죠. 온도가 18도. 그놈에 약간 또 올라오니까 약간 흐립니다. 여기가 해발 1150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들어가 봅니다. 자, 송상황 하나 발견이요. 아, 색깔 이쁘죠? 송상황. 밑에 볼까요? 좋습니다. 좀 따가도록 하겠습니다. 송상황, 아까 송충버섯. 자, 또 송상황 발견이요.
하나, 둘에 소리.
하나.
좀 둘이네, 저 소리.
여기 두 개, 여기 세 개, 네 개, 어디 또 있어?
저기, 저기.
저기 많구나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
오케이. 전부 따겠습니다. 색깔 이쁘죠? 송상황이요. 자, 보세요. 여기 있죠? 송상황. 자, 저놈 좀 크고요. 그리고, 아, 요놈 큽니다. 요놈 커요. 그리고 중요한 건, 보세요. 저기, 여기. 여기도 있죠. 요놈?
이렇게 크다고.
요놈.
그럼 저기.
예, 요놈 커요. 다 따라가겠습니다. 여기도 있네요, 송상황. 아, 그래, 비 오네요. 아이, 비 와도 말든. 우리는 갑니다. 한번 왔는데. 자, 이쁜 송상황. 이건 돔돔합니다. 따겠습니다. 자, 놀라지 마세요. 자, 이거 무슨 나무입니까? 자작나무예요. 자작나무에 상황버섯. 이거 보십시오. 엄청납니다. 자, 보세요. 우와, 저 위에 보세요. 저 보세요. 엄청나 땀일까요? 와, 이건 긴 장대가 필요하겠는데요. 오케이, 긴 장대 하나 만들어서요. 이걸 다 따겠습니다. 오.